힐링과 치유, 가족과 떠나는 여행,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? 국내는 물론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간직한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로 당신을 초대합니다. 서울에서 한 시간대 차로 가는 보물섬, 이제 석모도는 섬이 아닙니다. 이천십칠 년 초 개통 예정인 삼산 연육교를 통해 서울 도심에서 한 시간대 접근이 가능하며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영종도와 강화도를 연결하는 평화연육교 건설 예정으로 세계가 주목할 국제적 관광지가 될 것입니다. 서해바다의 보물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곳, 그 중심에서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를 만나보십시오. 아름다운 낙조와 보문사의 종소리, 민머루 해수욕장의 갯벌 체험, 연안 크루즈 관광시설의 어류정항, 석모도의 풍부한 관광자원은 물론 사업지 인근에 건설 예정인 대규모 골프장까지, 이 모든 것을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. 특별함을 넘어선 독보적 가치, 국보급 고농도 천연온천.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의 고농도 천연온천은 국내 온천과는 비교를 거부합니다. 동남아, 일본, 아이슬란드 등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세계적인 고농도 천연온천으로 국내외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힐링과 치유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. 국내 최초의 온천수를 이용한 난방 시스템은 난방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만의 시스템입니다. 화석연료를 난방에 사용하지 않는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는 힐링의 무공해 천연단지로 거듭날 것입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그리고 겨울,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비수기가 없는 안정된 수익, 그리고 힐링과 치유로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 당신만의 공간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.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의 온천 한옥마을은 세계적인 고농도 천연 온천을 집안에서 즐길 수 있는 한옥단지입니다.
별장형 온천 한옥마을은 국내 최초로 각 세대별 프리미엄급 온천탕을 설치하여 최고의 가치와 여유를 누릴 수 있는 당신만의 꿈의 별장이 될 것입니다. 수익형 온천 한옥마을은 안정된 수익 실현으로 편안한 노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신개념의 온천 모던 빌리지는 다양한 테마 공간과 국내 최초로 각 세대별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가 설치된 수익형 온천 빌리지입니다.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 별장형의 온천 프리미엄 빌리지는 품격 높은 인테리어와 여유로운 공간, 특별한 온천 시설로 여가 생활의 품격까지 더해주는 당신만의 별장이 될 것입니다. 세계적인 원스톱 힐링 라이프의 상업지원 시설은 고농도 천연온천의 무료 족욕 체험장을 비롯해 대규모 물놀이 테마파크, 삼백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컨벤션 센터, 문화와 관광의 중심이 되는 이벤트 광장, 일 년 내내 수많은 관광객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식당가 등의 각종 시설로 관광 인프라와 문화 콘텐츠를 확충시킬 것입니다. 웰빙의 시대에서 힐링의 시대로, 지금은 일보다 쉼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. 누구나 갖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누릴 수 없는 독보적 가치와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곳. 리안월드 핫스프링 빌리지. 지금껏 누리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의 힐링 라이프는 물론 세계적인 온천의 미래 가치와 안정된 투자 수익이 당신을 기다립니다.